오월 삼십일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씨씨엠 가수 하덕규 씨의 가시나무 새라는 노래를 다들 아시지요? 가사에 보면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너무 많은 생각, 욕구들이 있어서 갈등이 일어나기에 평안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데요. 나는 한 사람이지만 우리 내면에서는 늘 여러 소리들이 있는 것을 느낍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과연 어떤 소리를 듣고 선택할 것인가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본문이 속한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여호와의 말씀을 직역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목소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듣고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입니다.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의미는 분명합니다. 죄와 절대 타협하지 말고 그것을 제거하라는 말씀이지요. 죄를 제거하라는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듣고 따른 소리는 무슨 소리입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시면 사무엘은 양과 소의 소리를 듣습니다. 사울이 살려놓은 것들이지요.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죽였지만 값진 것들은 살려놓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사용하려고 남겼다는 그럴듯한 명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 선지자는 그 양과 소가 내는 소리 속에서 사울의 내면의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내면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사울은 갈멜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웠다고 합니다. 사울은 자신의 승리를 기념하여서 비를 세웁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자신의 공적을 남기기 위한 것이지요. 나의 성공과 나의 능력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좋은 것들을 전리품으로 남기고 이것을 부하들에게 나누어 주므로 자신의 영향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양과 소의 소리지만 결국은 나를 드러내고 높이려는 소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전에는 좋아 보이는 양과 소가 사울을 넘어지게 하고 불순종하게 했구나로 이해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말씀을 묵상하게 된 것은 사울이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소리들 가운데 잘못된 목소리를 따랐구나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성공을 드러낼 수 있고 자신의 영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 목소리를 따라 선택하고 행동하였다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는 명령은 내면의 죄와 유혹의 소리를 거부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는 명령임을 깨닫게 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이 있는데요. 김명식의 승리라는 찬양입니다. 그 중에 이런 가사가 있는데요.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하고 싶은 말, 많고 많은 말 하얗게 잠재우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 바로 승리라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과 소리들이 우리의 내면 안에서 들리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소리를 듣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따라 순종하며 살기 원합니다. 그것이 진정 우리에게 생명과 행복을 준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는 높은 뜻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분별의 지혜를 더하사 죄와 유혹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오늘 하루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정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나에게 주사 죄와 유혹의 소리를 듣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사회가 자기의 욕망과 성공을 따라 살면서 치열한 경쟁으로 인한 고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정의와 평화의 가치를 따라 공존과 상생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